안녕하세요, 리베입니다. 오늘은 컨텐츠 따라 만들기 해볼 텐데요. 오늘은 조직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현재 보시는 조직도고요. 어, 폰트는 돋움으로 돼 있더라고요. 최근에 오픈한 어, 사이트에 있는 걸 캡처를 했는데도 요즘에 돋움을 좀 쓰네요. 우선은 이 조직도를 하기 전에 이 선들, 이 박스끼리 연결해주는 선들은 그리지 않습니다. 배경으로 두고요. 그리고 이 하나하나의 박스들만 따로 우리가 코딩을 해볼 거예요. 연결되는 선, 이 선들을 어떻게 빼느냐 제가 좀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이미지 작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 디자이너분들이 뭐 피에스디를 주더라도. 그래서 이걸 가지고 따로 피엔지를 빼고 나머지는 씨에스에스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지를 뺐고요. 그리고 이제 코딩을 한번 해볼 텐데, 어, 보통 조직도 같은 경우에는 유엘 엘아이로 많이 합니다. 상속관계 때문에. 그래서 대표이사와 뭐 아래 대표이사를 기준으로 아래 다른 어떠한 팀들이 있고, 어, 의회도 있고 뭐 책임자도 있고 어떠한 보호 파트인데, 보호 파트에서도 또 다른 조직, 조직으로 나눠지게 되죠. 그러면 대표이사를 기준으로 아래 세 개 조직이 포진되어 있고, 소비자 보호 파트라는 조직 안에서 또 세 가지 조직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조직에 따른 내용들도 있는데 그 부분까지 하려면 유엘 엘아이로 해서 두 단계 정도 하고요. 나머지 이 부분은 따로 텍스트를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이치티엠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직도니까 div 하나 감싸고요. 어, 시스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엘 엘아이로 작업이 된다고 했죠. 그 텍스트를 미리 써놓을게요. 그리고 대표이사 안에 또 다른 팀들이 있죠. 그래서 이 팀들은 유엘 엘아이로 다시 배치를 시킵니다. 총 세 개의 팀들이 있었죠. 텍스트를 하나하나 써보면 금융소비자 보호 총괄 책임자. 자, 이렇게 텍스트를 미리 써놨습니다. 그리고 현재 소비자 보호 파트가 마지막으로 둘게요. 소비자 보호 파트에서 조직이 한 번 더 나뉘잖아요. 조직이 총 세 가지가 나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나뉘는데 디자인 한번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조직이 나뉘고 조직 안에 또 상세한 설명도 있어요. 이거 한 번 더 작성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각각을 또 설명하는 컨텐츠들이 있어야겠죠. 어, 이 텍스트 안에 다시 뭐 설명이 될 만한 div를 하나 넣겠습니다. 근데 이 소비자 제도 기획이라는 어떤 이런 사각형 회색 박스가 있기 때문에 이 사각형 박스는 별도로 또 한 번 더 묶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롱으로 한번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전부 다 스트롱이 다 되겠죠.
자, 다음에는 아니 내용을 이제 작성하면 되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텍스트를 자, 작성을 해 놓습니다. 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는 텍스트들이니까요. 이대로 작업을 하면 되고요. 이제 씨에스에스가 문제겠죠. 에이치티엠엘은 유엘엘아이로 표현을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씨에스에스로 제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디자인을 다시 한번 훑어보면 현재 배경색이 있어요. 우선은 전체 배경색 한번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배경색은 이 색깔이 되네요. 자, body에 제가 배경색을 임의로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 디아이브이로 만들었죠. 이 디아이브이로 만든 영역에 요 배경 선들만 준, 방금 이 선만 뽑았죠. 이 선만 준 것을 배치시키고 그 위에 배치신 것을 한번 작업을 해볼 텐데, 우선은 대표이사가 가운데에 있는 거예요. 그 이미지도 가운데 있겠죠. 그러면 전체 박스가 이 정도 크기를 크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가운데 계속 정렬이 된 다음에 나머지는 다르게 한번 해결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선은 크기부터 가늠을 해야겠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가로 사이즈는 현재 천팔십이고요. 그리고 높이는 육삼일이네요. 천팔십, 육삼일. 그러면 클래스 시스템은 가로 사이즈 천팔십에 육삼일 픽셀이 되겠죠. 여기에서 배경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전 폴더에 있는 images 폴더에 있는 비지 시스템 피엔지 반복하지 않아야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와야 됩니다. 정 가운데가 아니라 위로 붙어야 되는데 지금 이미지 크기를 한번 보면 현재 이 정도 크기거든요. 한번 지적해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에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위로 이만큼 정도 떨어져 있어야 돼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미지가 떨어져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전체 크기를 여기부터 여기까지 계산을 했기 때문에 배경 이미지에 해당되는 서로 연결되는 선, 그 선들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Y축은 이렇게 떨어지고 X축은 가운데로 와야겠죠. 그러면 X는 센터, Y는 칠십 픽셀로 떨어뜨려 줍니다.
자, 미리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각각 배치를 시켜야 되는데, 잘 보시면 첫 번째 단계와 두 번째 단계에 있는 엘아이들은 디자인이 같아요. 얘를 제외한. 그래서 HTML 다시 보죠. 대표이사 엘아이와 각각의 엘아이는 디자인이 같아요. 근데 이 엘아이만 따로 디자인을 하려면 안에 뭔가 감싸줘야 될 것 같아요. P로 한번 감싸줘 볼까요? P 요소를 감싸주는 이유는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 감싸주는 거예요. 이 두 번째, 이 두 가지 엘아이는 디자인 바로 줘도 상관이 없지만 마지막에 또는 첫 번째에 있는 이 엘아이, 이 엘아이는 디자인을 바로 주게 되면 어, 안에 포함 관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원하는 디자인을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P 요소로 또는 다른 요소로 각각 감싸서 디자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에서 같은 디자인만 필요하고요. 다른 디자인은 또 다른 요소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금융소비자 요거는 다른 걸로 해볼까요? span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span으로 하고 P 요소는 같은 디자인 이렇게 넣어 볼게요. P 요소는 어, 같은 디자인이죠. border 일 픽셀 하고요. 배경색은 흰색이었어요. 한번 볼까요? 선의 색상은 이 색상 디삼이네요. 이렇게 됩니다. 크기도 전부 다 같죠? 크기 같은데 세로 가운데 정렬, 가로 가운데 정렬이에요. 세로 가운데 정렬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전 테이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border를 줬기 때문에 박스 사이즈가 안 나오려면 border 제외한 나머지를 가로 사이즈를 측정하는 게 좋습니다. 삼백십팔이네요. 그러면 P 요소는 가로 사이즈가 삼백십팔 픽셀이 되고요. 가운데로 와야겠죠. 마진영 auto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자, 세로 가운데 정렬인데 가로 가운데 정렬 text align center 하면 돼요. 세로 가운데 정렬을 하려면 우선 다 같이 높이도 줘야겠고, 그리고 줄내림에 대한 두 줄짜리, 세, 한 줄짜리든 상관없이 세로 정렬하려면 테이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이블로 하려면 요소 두 가지가 필요해요. display table과 table cell. 그래서 이곳에다가 어, B 요소로 감싸줄게요. B 요소로 감싸서 테이블화 시켜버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P 요소는 display table이 되고요. 그리고 P 요소 안에 있는 B 요소는 display table cell이 되는 거예요. table cell은 티디입니다. 그럼 vertical align middle을 주게 되면 세로 가운데 정렬이 돼요. 가로 가운데 정렬은 여기에 하면 되겠죠. text align center.
네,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죠. 자, 높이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폰트도 좀 볼게요. 높이는 육십팔 픽셀. 그러면 티디든 티에이치든 상관없이, 테이블이든 티디든 상관없이 높이 육십팔 픽셀 주고요. 중간으로 다 오게 되고요. 폰트 사이즈와 컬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트 사이즈는 십삼, 그리고 돋움이라고 했죠. 십삼에 영영영. 그러면 폰트 사이즈 십삼에 컬러는 영영영이고 폰트 패밀리가 돋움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얼추 비슷하게 나왔죠. 여백 한번 볼까요? 이 여백은 흰색 박스끼리는 여백이 같을 것 같아요. 좀 수치를 재보면 여기 같고요. 여기도 같습니다. 이렇게 육십 픽셀이네요. 그러면 P 요소 밑으로는 육십 픽셀, 마진으로 줘야 되죠. 마진형 오토에 육십 주면, 주게 되면 가운데 정렬은 오토만 필요하고 X축, Y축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가 더 벌어진 이유는 바로 이 녀석 때문에 그래요. 이 녀석은 나중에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글씨가 굵, 굵지가 않아요. 글씨가 현재 굵은 이유는 제가 비요소를 해서 그렇거든요. 굵지 않은 요소를 또 따로 잡아줄게요. 이엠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엠인 건 굵지 않다. 그러면 P 요소 안에 있는 이엠 요소는 font weight가 노멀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 이제 금융 이쪽 오른쪽 회색 박스 정도 만들어 줄게요. 가로 세로 크기는 같네요. 한번 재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자, 같네요, 크기가. 그러면 똑같이 이 크기와 같, 여기 이 테이블 크기와 같은데 span 요소고 한 번 더 감싸줘야 되고, 왜 span으로 했냐면 디자인이 다르니까 span 요소를 했죠. 그리고 이 녀석도 이엠으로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비알도 지울게요. display block 하면 되니까 이엠이면 display block을 줄게요. 그리고 피이엠이 아니라 그냥 이엠이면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가지 다 같으니까요, 목적 자체가. 자, span은 주게 되면 디스플레이 테이블이랑 마진 auto는 필요 없고요. 가로 사이즈만 주면 되고요. 높이는 육십팔 픽셀이었어요. 그리고 안에 있는 B 요소는 똑같네요, 여기 있는 거랑. 그러면 무조건 P 안에 있는 B 요소가 아니라 그냥 B 요소로 하겠습니다. 모든 B 요소는 테이블 셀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 다 같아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외곽선만 좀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배경색, 외곽선을 갖고 배경색, span의 배경색은 이렇게 되고요. 외곽선은 P 요소랑 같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티디에 넣어줘도 돼요. 만약에 티디에 해당되는 이 테이블 셀에 넣어주게 되면 전부 다 티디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 다 똑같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금융 소비자 보호협의회를 이쪽으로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넣으려면 포지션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span 요소가 포지션이 되고요. relative는 시스템이 됩니다. 기준은 그게 계산하기 더 편합니다. 현재는 span 시스템 최종 부모인 시스템 클래스에다가 relative 주고요. 이거에다가 position absolute를 줍니다. Right 영, top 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오른쪽 위로 가고 이 중간 지점도 다 맞죠. 그럼 위에서 얼마만큼 떨어졌는지 계산만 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요, 여기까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백육십 픽셀 떨어졌네요. 그러면 top에서 이십육 픽셀, 이십이, 육십 픽셀 넣어 놓습니다. 그럼 원하는 위치로 absolute에서 다 들어가요. 현재 얘네들은 세 가지는 가운데 정렬이기 때문에 제가 margin auto를 넣은 거고, 이 부분은 전혀 다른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포지션 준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역들을 한번 배치시켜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은 똑같이 포지션 할 거고요. 브이오씨 및 민원 업무는 가운데 정렬 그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디자인이 세 개 다 같죠? Strong 그리고 div 인데 strong의 디자인과 div 디자인부터 우선 잡아볼게요. 그리고 li 각각 엘아이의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유엘의 클래스 줘가지고 몇 번째 엘아이냐에 따라서 설정값이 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depth 쓰리라고 할게요. 시스템 안에 있는 depth 쓰리라는 녀석의 strong의 디자인을 할 거고요. 그리고 div의 디자인을 할 거예요. 자, 좀 더 스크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ong 디자인 한번 볼까요? 우선은 외곽선이 있어요. 그리고 높이는 사십팔 픽셀입니다. Strong은 display block 해야지 줄 들어가고요. 줄간격 들어가겠죠. 만약에 내가 여기 두 줄짜리다 하면 위에처럼 테이블 형태를 만들어 주고요. 현재는 한 줄짜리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냥 줄간격 주었어요. 가로 사이즈는 전부 다 다 같죠? 그럼 여기 가로 사이즈 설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가로 사이즈까지 넣어줘요. 배경색이랑 외곽선 들어간 것은 그 전에 썼던 거랑 같기 때문에 복사 붙이기를 해줍니다. 자, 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죠? 그리고 text align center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폰트도 다 돋움이기 때문에 현재 돋움 설정한 거 B에 놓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스템에 있는 건 다 돋움이다라고 설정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폰트 사이즈 다 같죠? 십삼 픽셀은 최종 부모에 다 해놓게 되면 컬러도 같이 해놓을게요. 컬러, 그냥 폰트에 관련된 거, 공통적인 거, 부모의 상속을 받을 수 있게 font family, 사이즈, 컬러 전부 다 모든 요소에 다 적용이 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strong이기 때문에 원래 굵은 글씨로 된 거예요. 자, 다음에는 div의 디자인인데 div의 디자인은 border가 들어있긴 해요. 하지만 border를 주면 윗변과 부딪히기 때문에 border top none이라고 주게 되면 위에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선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배경색을 주시면 되고 가로 사이즈는 똑같죠. 삼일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 같은 디자인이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정렬이었죠. 아까 가운데 정렬로 통일시켜 줍니다. 이젠 크기만 같아지면 돼요. 자, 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 인데 세로 가운데 정렬이 아니네요. 위로 좀 들렸네요. 백삼십구. 자, 높이는 백삼십구 픽셀이고요. 텍스트 전, 텍, 텍스트 전부 다 위로 붙어 있기 때문에 위로 여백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십오 픽셀인데 줄간격까지 있죠. 줄간격까지 같이 계산하겠습니다. 줄간격에는 기본적으로 위아래로 벌어지기 때문에 줄간격 여백을 잴 줄 알아야 돼요. 줄간격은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브라우저에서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위에 여백은 십팔 픽셀이 됩니다. 그러면 위에다가 패딩을 십팔 픽셀 넣어주고 box sizing을 넣게 되면 전체 가로 사이즈도 변형이 되기 때문에 빼기 해주는 게 여기서는 좋아요. 이미 계산하, 계산한 상태에서 넣기 때문에 box sizing 넣으면 위에 다 틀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빼기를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박스 모델 때문에 빼기하고 그 다음에 이십육 픽셀 줄간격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원하는 크기로 다 배치가 돼요. 자, 두 번째 있는 엘아이만 가운데 온다고 했어요. 이 부분만 가운데 정렬이고 나머지 포지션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건 누구냐? 시스템에 있는 depth에 있는 엘아이인데 엘아이의 nth child 두 번째 있는 것만 마진 영 auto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첫 번째와 세 번째는 공통점이 있죠. position absolute로 한다는 거. 아니면 따로 줘도 되겠네요. 코드가 굳이 길어질 필요는 없으니까. absolute고요. 첫 번째는 left bottom이고요. 두 번, 세 번째는 right bottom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마진 영 auto 왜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가로 사이즈가 없어서 마진 영 auto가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일드 가로 사이즈는 이곳 이 사이즈죠. 자, 한번 보죠. 네, 됐죠. 위로 더 내려와야 돼요. 얼마만큼 내려오냐면 계산을 해줘야겠죠. 우리가 지금 선 딱 닿는 데부터 붙었으니까 여기 계산하면 되겠죠. 자, 여기 사십사 픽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맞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조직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랜만에 돋움 한번 쓴 것 같고, 어, 조직도 만들 때는 중요한 건 현재는 좀 단순한 형태라서 마진형 오토 쓰고 포지션 좀 섞었었지만 대부분은 포지션으로 많이 배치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유엘 엘아이가 좀 더 복잡하게 되면 나중에 접근성 측면에서, 사용성 측면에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을 테니까, 어, 이미지를 처리하고 나서 전체적인 설명을 문장 형태로 풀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선은 오늘은 무조건 마크업만 하는 조건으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요. 어, 참고하시, 참고하시길 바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